여기 범죄자의 돈을 뜯는 마형이 있습니다.
터져볼래?
마. 이렇게 돈이 있으면 제발 그냥 주면 좋잖아요. 차용증은 왜 쓰는 거야? 그 약속한 거잖아요, 그죠?
이거 깡패들의 깡패 아니야?
나도 이렇게 힘쓰고 싶지 않다고.
심지어 싸움 피드백까지 해주며 형이 잘하는 거 아니야?
애들이 싸움을 잘 못해. 그리고 아, 자, 요거 남은 거 가져가시고.
심지어 계산은 깔끔하게 해야 하는
아유, 고맙습니다.
범죄도시 마형사는 아니지만 또 다른 세계관에서 또 깡패를 못살게 구는 이 남자.
다 됐고. 또 돈 필요하면 연락 주십시오.
또 못 살게구나.
이 마형의 진짜 직업은
아니 누가 면회를 왔는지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나쁜 놈들에게만 사채를 하는 악당 전문 사채업자.
엔젤 캐피탈입니다.
12는 KBS ETV와 diseny 플러스에서 만나보세요.
여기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니 뭐 계속 연락이 안 되시고 좀 알아보니까 여기 계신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범죄자가 마형에게 갚을 돈은
원금 10억에 이자 10억, 그리고 오늘이 지나면 22억 되겠습니다.
이자가 10억.
운영하시는 사업장하고 타시는 차 처분하시면 얼추 처리될 것 같습니다. 여기 사인만 하시면 제가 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액수를 어떻게든 뜯어내는
조향수 씨,
이 남자의 비법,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 엔젤 캐피탈은 사장님 같은 깡패들, 조직폭력배, 범죄자들한테만 돈을 빌려드립니다. 그 이유가 의외로 돈을 받아내기가 쉽거든요. 뒤탈도 없고.
철저한 신념과
제가 지난 100년 동안 이 일하면서 돈을 한 번도 못 받은 적이 없습니다.
100년? 100년 산 자신감까지, 그리고 악당들 앞에서도 절대 지지 않는
화이팅!
넘치는 물리력이 있기 때문이죠.
주돌아, 조향수 입금해.
말씀하신 대로 보석금 2억 지금 입금했습니다.
만약 끝까지 돈을 안 갚는 빌런이라면
아, 형님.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빨리 나오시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는 이게 어째 빨리 나오게 된 거지?
엔젤 캐피탈만의 비법으로
나오니까 좋으시죠?
나오니까 좋지 그럼.
돈 안 갚은 범죄자를 출소하게 만들고
네가 내 빼낸 거가 돈 받으려고. 이거 완전 미친놈이네 이거. 어 그래 씨 전화 끊는데.
꺼내줬는데도 고마움을 모르고 덤벼든다? 그럼 제일 쉬운 방법인 몸의 대화를 즐기면 됩니다. 죽은 거 아니야? 저분들 돌아가신 거 아니죠? 30초 컷 일망타진 성공! 조직 두목과의 최후의 결전은
너 잠깐 여기.
자동이체 아니고 수동이체 결말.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이 남자의 정체는, 놀라지 마세요, 천사입니다.
태초의 신들은 악귀들로부터 인간들을 지키기 위해 12명의 천사를 지상으로 내려보냈습니다. 이 천사들은 세상을 어둠으로 덮으려는 악귀들과 헤아릴 수 없는 전투 끝에 승리했고 어둠의 원천인 지옥문을 봉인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저기 보이는 가면에 깃든 특별한 힘이 악귀들을 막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악귀들과의 싸움을 끝낸 천사들은 각자 인간의 모습으로 인간의 삶에 스며들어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일하는 데까지 오셔서 이러지 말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어째서인지 미르만큼은 다른 천사들과 달리 따로 지내고 있었죠.
너 언제 집에 들어올 거야? 미르야, 벌써 10년이 지났어.
관리자인 마록은
너네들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안 돼.
이들을 화해시키고자 했지만
그걸 지키는 게 내가 할 일이고, 알아?
저 가봐야 돼요. 연락드릴게요.
쉽게 나아질 수 없는 듯 보입니다.
쟤는 꿈에서 대체 뭘 봤길래 나한테까지 숨기는 거야?
한편 다른 12천사인 말숙, 원숭, 강지를 포함한 인원들은 대장인 호랑이 태산을 도와 범죄자 일수를 하고 있었는데,
야야야, 저 잡아, 저 잡아!
야, 이번에야말로 나 혼자 해결하려니까 너네들은 가만히 있어.
말숙은 말답게 빠른 스피드와 힘으로 적들을 상대하고,
말숙이 쟤는 왜 저렇게 성격이 급할까?
원숭이는 변화무쌍한 움직임으로 적을 제압하고, 강아지는 용맹함과 끈질김 등 각자 동물들의 특색에 맞는 싸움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쥐의 천사 쥐돌은 명석한 두뇌로 팀의 중추 역할을 맡고 있었고,
한 놈 계단으로 도망간다. 쟤 건물 나간다. 말숙아!
그리고 한의원 간호사로 일하는 돼지의 천사 도니는
넌 못 지나간다.
뭐야 이 돼지 새끼!
꿀꿀.
돼지.
탱커입니다.
비켜!
어딜 도망가, 씨.
그렇게 오늘도 한 건 해결한 엔젤 캐피탈. 아니, 천사 맞아?
여긴 상황 종료.
근데 죽은 거 아니지?
잡았어. 돈가방 챙겼다.
오케이, 철수하자.
최근 서울 재개발 단지 현장에서 구석기 시대부터 고대의 것으로 추정되는 유물이 다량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출토된 유물들은 오는 25일까지 국립문화유산연구소에서 조사를 마칩니다.
출토된 유물은 기묘한 에너지를 뿜고 있었고, 그리고 그곳에 악귀를 찾는 수상한 단체가 등장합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돌에 자신의 피를 바르자 봉인된 힘이 반응합니다.
오기를 찾았습니다.
억겁의 세월 동안 오기를 찾아온 남자 3인. 이들의 등장으로 평화로운 세상엔 혼란이 찾아오는데, 한편 일을 마치고 복귀한 리더 태산. 아, 진짜 호랑이 엉덩이 같아.
얘들아, 떡볶이 사왔다. 강지야, 돈이야, 너 좋아하는 순대도 사왔어. 뜨거울 때 먹어야 되는데.
그리고 멤버들이 없는 걸 확인하곤 자신만의 비밀 창고로 향합니다.
홍익인간의 이념이 써진 그의 창고엔 수백 년간 악당들에게 삥 뜯은 엄청난 액수의 금괴와 현금이 쌓여 있었죠. 온갖 금은보화를 모으는 것이 악귀가 없어진 이 세상에서 리더 태산이 가진 유일한 취미인 듯 보였는데, 그런데 강력한 힘과 권능으로 인간을 초월한 삶을 살아온 태산도 과거의 아픈 기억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었죠. 그리고 하필 이런 시기에 나타난 악귀들을 조종하는 남자 3인. 그가 제단에 자신의 피를 바치자 하늘이 붉게 물들며 3인의 정기를 쪽 빨아가고, 이어서 그가 찾아옵니다. 강력한 까마귀의 힘을 가진 오귀. 사실 두려울 것 없는 것 같은 태산도 자신의 몸이 안 좋다는 걸 느끼며 불안을 느끼고 있었죠. 사실 태산은 인간들을 절대 믿지 않았는데 유일하게 믿는 인간인 금순이 건넨 말에
아저씨는 오래오래 아주 오래 살아서 착한 사람도 지켜줘야죠. 천사잖아요.
언제까지 인간들을 지켜줘야 할지 생각이 많아집니다.
대장, 이것 좀 봐요. 방울이가 좋아하겠죠.
머나먼 과거, 그 시절부터 한반도에 자리하고 있던 천사들은
뭐예요? 제대로 보지도 않고. 좀 봐주면 안 돼요?
아, 그래, 뭐 그 귀에다 다는 거 아닐걸? 그거 나 봐주고 있잖아.
아,
그 시절에도 인간들 사이에 숨어 지내다가
사줘.
무슨 일이지?
뭐야?
인간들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두 팔 걷고 나섰는데,
우리가 가봐요.
아니. 너는 절대로 나서면 안 돼. 내가 알아서 할게. 이거 들고 잠깐만 있어.
그 시절에도 엄청난 위용을 뽐내던 태산은 뭐야, 아까 그 빌런 아니야?
야, 괜히 다치지 말고 가던 길 가. 네가 임꺽정이야?
임꺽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네 걱정이나 해라 이놈아. 좀 맞자.
복싱으로 그렇게 악당들을 참교육하며 평화를 지켜냈죠.
다들 못 들래? 저놈들 다 때려잡아야 돼 저거.
그때 태산이 한눈판 사이 괴한들이 선량한 시민들을 공격하려 하자 힘을 써버린 미르. 이 신미한 힘을 봐버린 인간들은
야, 너 가만히 있으라니까. 빨리 빨리 빨리.
이들이 사는 곳까지 따라가
낮에 너무 감사해서 나으리들 술과 음식을 좀 준비해 왔습니다.
감사를 표현했는데,
약사하지만 저희 마음이니까 좀 받아주십시오.
아이고, 우리는 괜찮습니다. 가져가 드십시오.
여기 좋은 술도 있습니다요.
야, 성의래잖아. 좀 받아라 좀.
아니, 그럼 뭐 감사히 받겠습니다.
잘했어.
그렇게 마지못해 받은 이들의 술과 음식엔 수면제가 들어있었고,
어떻게 된 거야?
뒤늦게 태산이 눈을 떴을 땐 쓰러진 동료들을 뒤로 포박된 미르가 보였죠.
저거 마귀가 분명해요. 손에서 막 이상한 게 튀어나왔다니까요.
저도 봤어요. 나도
천사들의 압도적인 힘은 평범한 인간이 보기엔 마귀의 힘과 다를 바 없었고,
마귀부터 죽여야 돼.
그런 천사들을 해치려 한 인간들을 태산은 배은망덕하게 느꼈던 것이죠.
미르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그렇게 미르를 구출한 태산은 배신감에 더 이상 인간들을 믿을 수 없게 되었고, 이날 이후로 소수의 착한 인간을 제외하고는
저게 바로 인간들의 본 모습이다.
인간을 경멸하게 됩니다.
수천 년 전부터 인간들은 항상 저래왔어. 살아있는 동안 두 번 다시 인간들하고 엮이지 않는다.
한편 부활한 오기는 말도 안 되게 발전한 인간의 문명을 구경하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미르가 그 곁을 지나치며 이 평화로운 세상을 끝낼 불길한 기운을 느낍니다.
들어가면 점심 전에 박물관 도착할 것 같아요.
그런데 기운을 느낀 건 오기 역시 마찬가지였죠.
네 힘이 필요해. 태산과 마록, 천사들이 아직 살아있어.
너는 죽은 것도 아니고 산 것도 아닌 모습으로 영원히 지옥 속에 갇히게 될 거다.
너는 신의 뜻을 어긴 세상을 망쳤다.
태산과 마록에 의해 봉인되어 있던 오기는 이들에게 복수를 꿈꿉니다.
이 모든 걸 다 인간들이 만들었다고. 야, 사민아, 인간들이 이렇게 번성할 때까지 넌 도대체 어디서 뭘 한 거야? 이 세상을 지옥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너의 사명은 어디 내다 버린 거야?
어쩔 수가 없었어. 해태가 죽고 지옥문이 닫히면서 모든 힘을 잃었고 간신히 내 생명을 연장해 버티면서 널 찾고 있었어.
모든 걸 바쳐 오기를 찾은
하긴 뭐 제사장 따위가 무슨 힘이 있겠니.
제사장 3인이 원하는 건
다시 세상을 죽음과 저주로 가득한 지옥으로 만들어야지.
단순히 복수가 아닌 세상의 멸망이었죠.
오기, 너의 힘이 필요해.
오기는 태산을 비롯한 살아있는 천사들을
천사들이 아직 살아있다며.
가장 큰 문제로 꼽지만,
그럼 내 힘으로도 불가능해?
천사들은 이제 힘을 잃고 인간이 되어버렸어. 그리고 내가 너에게 지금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져다 줄 거야.
오히려 더 큰 힘으로 천사들을 압도할 방법이 있었죠.
어떻게?
너는 해태의 기운을 감지할 수 있잖아. 내가 똑똑히 봤어. 태산과 천사들이 해태를 죽인 날 그가 남기고 간 세 개의 영혼석. 영혼석들을 찾아 천사와 악마의 기운을 다스리는 용의 영혼에 불어넣으면 해태의 힘을 부활시킬 수 있어.
해태의 힘을 얻을
그 힘은 오기 네 것이 될 거고.
3인의 비밀 레시피.
믿어도 돼. 나한테도 이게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니까.
3인은 영생을 얻고
결국 그게 목적이었구나.
오기는 복수를 하는 최상의 시나리오.
만약에 허튼 수작 부리면 네 머리를 몸통에서 떼어낼 거야.
섬뜩한 경고를 날리며 거래가 성사됨을 알립니다.
한편 약이 떨어진 태산은 병원에 가는데,
아, 약이 떨어졌어. 가슴 답답하고 지금 숨 안 쉬어지는데 약이 떨어졌어.
간단히 상담부터 하겠습니다. 혈색은 좀 좋아진 것 같은데요? 제가 상담하고 관리해드리는 게 도움 좀 되시죠?
아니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있어요.
아, 그래도 제가 관리하니까 전과 똑같이.
아니 전과 똑같아요.
아주 조금이라도 나아졌을 텐데요.
아니 조금도 나아지지 않고 있어요.
갑자기 찾아와서 또 못 살게 구네.
우울증이라는 병이 이게 시간이 좀 필요하고.
약이 필요해요.
선생님이 의사인 저를 못 믿으신다는 거예요. 평소처럼 두 달치 바로 처방해 오겠습니다. 편히 쉬고 계세요.
그렇게 태산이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는 사이 영혼석을 찾기 위한 3인의 움직임은 계속됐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오기를 처리하는 게.
지옥문을 열기도 전에 죽고 싶은 거야.
대의를 이루기 위해선
영혼석을 찾을 수 있는 건 오기뿐이야. 계획을 바꾼다.
어쩔 수 없이 오기와 함께하는 상황. 이렇게 추종자들에게 힘을 주는 의식을 시작하고 강력한 악귀가 된 추종자들은 세상을 어지럽히려 출발합니다. 그때 악귀가 없어진 지금은 무용지물이 된 목걸이가 요동치기 시작하고 현실에 악귀가 나타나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음을 확인한 천사들.
마로.
어, 나도 지금 확인했어. 그러니까 나 지금 가고 있으니까 먼저 움직이지 마. 알았지?
네, 마로. 기다릴게요.
하지만 따로 생활하는 미르만큼은
오랜 시간 준비한 우리 미르 팀장님, 우리 팀원분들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기획전 준비에 여념이 없어서 이를 확인하지 못했고,
갑자기 수천 년 만에 악귀라니.
아, 근데 이게 진짜 만약에 진짜면 진짜 큰일인 게 우리 일반 사람이랑 다를 바 없는데 무슨 수로 악귀랑 싸워?
지금은 그저 잘 싸우는 일반인의 강함이었기에
장소는 찾았어. 일단 가보면 알겠지.
그들을 상대하기엔 역부족이었는데, 그때 퇴근하는 미르의 뒤로 악귀들이 등장합니다.
니들 뭐야?
어째서인지 이들의 목표는 미르인 듯 보였고, 곧잘 싸우고 아직 약간의 권능이 남아있는 듯 보였으나 강력한 악귀 앞엔 무용지물이었죠. 그때 다른 천사들도 현장에 바로 도착하고,
뭐야 저것들.
오긴 진짜 악귀들이지.
악귀들과 한판 승부를 벌입니다. 하지만 인간 악당들에게나 통하던 힘이 악귀들에게 통할 리 없었죠.
아, 이놈들은 또 어딜 싸 돌아다니는 거야?
한편 정신과 치료를 받느라 연락을 못 받은 태산은 뒤늦게 악귀의 등장을 알게 됩니다. 그 사이 천사들은 애털리고 있었죠. 그렇게 인간이 되어가는 천사들을 가볍게 날먹하러 갈 시간입니다.
갑작스럽게 현세에 나타난 악귀들로 인해 속수무책으로 당해버린 인간 모습의 12 천사들. 이들은 악귀와 맞설 수 있을까요? 이 드라마에 대한 정보 궁금하십니까? 고몽의 TMI This Drama Information으로 이어집니다. 동양의 12지신 설화를 모티브로 한 진정한 K 콘텐츠 12. 12는 마동석 배우의 드라마 출연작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마동석 배우를 비롯해서 다양한 배우들의 캐릭터와 설정을 보는 재미도 상당한 작품입니다. 먼저 호랑이 태산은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세상을 지키는 호랑이의 천사로 과거 전투에서 희생된 동료 소, 토끼, 양, 닭의 천사들을 마음속 깊이 묻어두고 인간 세상에서 인간들을 지키며 살았지만 인간에게 배신당한 뒤로 인간을 돕지 않겠다고 다짐하는데 악의 세력이 등장하자 갈등하게 되죠. 까마귀 오귀. 12천사가 되지 못한 오귀는 악의 세력과 손을 잡았지만 결국 마록에 의해 봉인되었고 3인에 의해 다시 깨어난 오귀는 잊혔던 기억을 되찾게 되는데 원숭이, 원숭! 날렵함을 자랑하는 원숭이의 천사. 태산의 뒤를 이어 대장이 되고 싶은 꿈을 갖고 있죠. 용, 미르. 예지몽을 꾼 미르는 천사들을 보호하기 위해 모두의 곁을 떠나 거리를 둔 채 살아가는데 오귀가 부활하며 용의 영혼을 노리는 3인의 타겟이 됩니다. 돼지 도니. 동물들과 대화하는 능력을 가진 한의원 간호사. 강아지 강지. 감지 능력과 용맹을 가진 강아지의 천사 쥐, 쥐돌. 자, 선수 입장 하는 두뇌 플레이 포지션 말, 말쑥. 행동대장 전투 포지션 뱀, 방울. 한의사이자 천사들의 힐러. 다양한 캐릭터들의 팀플레이와 엄청난 세계관이 함께하는 12는 KBS ETV에서 토요일 밤 9시 20분에 만나보세요. diseny 플러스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